이 지역에 새로운 한강라인 아파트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거기는 바로, 안녕하세요. 메신저 조용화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한강뷰 한강라인이라고 하면 사실 강남 삼 구부터 뭐 동작구, 여의도 라인, 뭐 용산구, 성동구 이 정도 알고 있죠. 이제는 이 서울 구축 라인이 아닌 이곳에 한강라인이 신규 공급을 통해 나온다고 하는데요. 바로 김포에 위치한 한강시네마폴리스 케이씨씨 스위첸입니다. 어? 거긴 김포라서 서울하고 좀 먼 거리 아니에요? 거길 누가 가요? 이렇게 또 보실 수 있는데요. 일단 김포 내에 개발 계획 중 하나이다 보니 좀 숙원 사업이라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전부터 계속해서 개발 소식과 이 천지개벽하는 동네라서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비싸게 내 집 마련하는 것보다는 조금은 또 저렴하게 새 집을 구할 수 있으면 좋잖아요. 그리고 거기는 김포라서 서울하고 먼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보실 수 있는데, 뒤에서 제가 또 말씀드리겠지만 강서구와 이 상당히 가까운 위치고 김포공항하고 마곡이 차량으로 이 십오 분 내에 진입이다 보니까 상당히 많은 근로자가 있다는 것을 좀 우리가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일자리와 수요가 많다는 걸 또 우리가 알 수 있죠. 거기에 여의도의 차량 거리가 이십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다 보니까 출퇴근 차량 정체는 좀 불가피하지만 거리상 좀 인접하다고 좀 보여지니까 우리가 또 이 부분을 좀 열어두고 같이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내용들이 숨어 있고 우리가 또 준비할 게 무엇이 있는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지역의 한강라인 아파트, 바로 한강 시네폴리스 케이씨씨 스위첸입니다. 지금은 뭐 오퍼스 한강 스위첸이라고도 불리기도 해요. 음, 지금 여러분들이 어딘지 모르니까 지도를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 지금 여기 한강 시네폴리스 일반 산업단지라고 보이는 부분에서 지금 한 요 위치쯤이 오퍼스 한강 스위첸, 한강 시네폴리스 케이씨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올해 삼천 세대 정도 이제 공급을 한 그 한강 오브센트가 있죠. 그 위치가 요 정도 되고요. 거기에는 이제 김포 골드라인에 이제 걸포 북변역이 바로 붙어 있어요. 제가 이 지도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전체적인 이 개발 계획안을 좀 한눈에 보시라고 제가 가져왔거든요. 북변 도시개발 사업이고요. 여기는 이제 사후 재정비 촉진지구고요. 그리고 여기는 사후 도시개발 구역이고요. 여기가 풍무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입니다. 일단은 한강 시네폴리스에서 첫 번째 공급을 시작하는 게, 아, 한강 시네폴리스 케이씨씨구나, 이렇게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강 시네폴리스 케이씨씨 스위첸 시작으로 이 지역의 일대가 천지개벽 예정입니다. 풍무역세권을 이제 주축으로 해가지고 이 개발 속도가 좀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가시적인 좀 영향을 받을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거기에 이제 신도시는 아니지만 각각의 구역별로 이 신도시 규모의 위치로 형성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을 좀 유심히 봐야 돼요.
그리고 이번에 이 케이씨씨 스위첸이 첫 번째 공급이라는 점을 우리가 이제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어, 거두절미하고 이 지역의 아파트는 분양가 상한제 지역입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또 눈치 빠른 애독자님들은 또 바로 눈치채셨겠죠? 맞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이다 보니까 주변 시세보다 이제 저렴하게 나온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럼 이 한강 시네폴리스 케이씨씨 스위첸은 분상제 아파트입니다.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한 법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분양가 상한제는 공동주택의 분양가를 산정할 때 이 표준 건축비와 택지비를 더해서 그 가격 이하로 분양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주변 시세보다는 좀 저렴하게 이제 분양가가 나올 것이다. 대신에 다른 아파트나 시세에 비해 좀 저렴하다 보니까 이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는 전매 제한이 삼 년에서 팔 년까지 이렇게 좀 다양합니다. 요거는 이제 모집 공고가 나와 봐야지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 복합 개발지로 이제 진행되다 보니까 분양가 상한제 적용 주택임에도 불구하고 전국 청약으로 진행을 합니다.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공공분양이나 분양가 상한제 지역은 수도권이나 해당 지역의 우선 공급을 우선으로 해요. 근데 여기는 복합개발지로 좀 진행을 하다 보니까 청약이 전국입니다. 어, 굉장히 어떤 면에서는 지방에 계신 분들도 어, 수도권으로 입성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죠. 산업단지 복합개발로 인해서 이제 특례법이 적용이 된 거예요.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사 조를 보면은 해당 주택건설 지역에 거주하지 않는 성년자도 공급 대상에 이제 포함할 수 있다. 해당 이미지도 제가 이렇게 가져와 봤으니까 화면 멈춰놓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청약 안내가 좀 대략 나왔어요. 그래서 공급 대상자는 전국에 거주하는 성년자면 된다. 요거 나와 있고, 청약 통장 자격 요건 일 순위, 이 순위 보시면 되고요. 일 순위는 지역별로 이 청약 예치금이 또 있어야겠죠. 그래서 본인이 해당하는 지역에 맞춰서 이 예치금을 모집 공고 나기 전에 일단은 이 금액이 예치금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팔십사 에이비씨 타입, 구십구 에이비 타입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팔십사 에이비씨 타입에는 가점 추첨제가 이렇게 있다. 그 비율은 가점제는 사십 퍼센트, 추첨제는 육십 퍼센트다. 청약 점수가 아마 팔십사 점 만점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 점수에서 가장 높은 가점이 이제 사십 퍼센트를 뽑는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추첨으로 랜덤으로 선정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지역의 특징은 바로 직주 근접에 좀 특화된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 김포공항 승무원하고 이 지상직 근로자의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마곡과의 거리도 상당히 인접하다 보니까 주변에 일자리가 일단 충분해요. 지금도 여기에 공급되는 주택들 제외하고 오피스텔하고 빌라 이런 거 있는데 근무지를 가깝게 하고 싶은 수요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 오피스텔이나 빌라에도 김포공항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김포공항 마곡 거리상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약 소요 시간은 십오 분 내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요거 가져온 거거든요. 여기가 현장 사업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김포공항이고 여기는 마곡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여의도입니다. 여의도 같은 경우는 거리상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시간은 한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된다. 다만 이제 출퇴근 시간에는 밀리겠죠. 그냥 그 부분을 좀 감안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국 청약으로 이제 진행되는 분양가 상한제 공급주택이라도 우리는 또 가격이 궁금하잖아요. 그럼 최근에 신도시하고 공공분양 평당가를 좀 유추해서 비교하면 대략 어느 정도의 가격으로 산정될지 또 우리가 예상할 수 있겠죠. 여기에 예측 X라고 해놨는데 예상과 예측은 좀 다른 단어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우리가 이제 예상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요거 여러분들 보기 쉽게 최근에 진행했던 삼 기 신도시별 평당가를 가져와 봤어요. 예, 공공분양이나 분양가 상한제 지역을 통합해서 가져온 거니까 요거를 좀 한눈에 보시면은 대략 아, 이 정도 금액 나올 수 있겠구나, 이렇게 예상하고 유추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고양 창릉 신도시 알고 계시죠? 거기는 평당 이천삼백만 원 정도 됐습니다. 하남 교산 신도시 최근에 푸르지오 더 퍼스트 굉장히 핫했죠. 이천이백만 원입니다. 평당이에요. 부천 대장 신도시 여긴 더 핫했죠. 왜 핫할까요, 여러분들? 저렴하니까 핫한 겁니다. 계속 저렴하게 나오면 수요가 몰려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돼요. 검단 신도시 천칠백만 원. 최근 분양한 단지 기준이에요. 검단 신도시는 앞으로도 좀 분양할 단지들이 있고, 어, 제가 나중에 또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전해드리긴 하겠지만, 검단 신도시 지금 대장이 어, 호우금이라고 해가지고 호반, 우미린, 금호어울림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도 이제 연차가 좀 조금씩 쌓여가고 있잖아요. 요번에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이 연장되면서 그 검단 신도시 이제 삼 단계, 이 단계 그 부근에 준대장급 정도 되는 아파트가 나오거든요. 그것도 유월에 이제 공급 예정인데 그 부분도 제가 어, 요 케이씨씨 이후에 한번 또 다뤄서 여러분들하고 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지금 얘기하고 있는 한강 시네폴리스 케이씨씨 스위첸은 한 이천만 원 선이 예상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천만 원 선이니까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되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풍무역 도시개발 역세권 개발, 여기는 기다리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저도 굉장히 관심이 많고요. 우리 애독자님들도 이 지역을 좀 유심히 들여다보고 관심 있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천만 원 이상 예상이 됩니다. 어찌됐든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고 어찌됐든 좀 저렴합니다. 그거는 확실해요. 하지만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는 삼 년이나 오 년이나 팔 년 이렇게 좀 전매 제한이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실거주 의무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모집 공고는 좀 정독을 하는 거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같이 공부하면서 이 내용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기본형 건축비 인상 발표가 있어요. 뭐야, 또 발표했는데 뭐 인상을 한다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정기 고시문이에요. 매년 삼월과 구월에 순수 건축비 발표가 있는데 보통은 이제 전년 대비 얼만큼 올랐습니다라는 게 기본적인 내용이거든요, 여러분들. 아래에 제가 이미지를 가져왔어요. 아예 국토교통부 주택토지실, 주택정책관, 주택정책과. 어우, 너무 길어서 어려워요, 여러분들. 여튼 이 분양가 상한제 기본형 건축비가 이제 구월에 또 정기고시를 한다, 그 내용이고요. 어, 이 아래 내용은 눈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엔 순수 건축비이긴 한데 저희가 이 분양가가 오르는 건 여러 가지 옵션들이 뒤에 붙어요. 기타 비용이죠. 그건 나중에 제 블로그에다가 작성해서 올려놓을 테니까 오셔가지고 보시면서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 가격 인상 발표를 암시적으로 이제 진행한다. 우리가 이제 또 알 수 있고, 인근에 이제 검단 신도시가 굉장히 가깝게 있어요. 이 풍무역과 이 검단 신도시가 굉장히 가깝습니다. 검단 신도시 과거 사례만 보더라도 이 지속적인 분양가 상승은 분양가 상한제라도 피할 수가 없다. 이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사례로 이제 검단 신도시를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한강 시네폴리스만의 이제 호재가 있습니다. 뭐 이거는 덤이라고 이제 보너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유월 달에 이제 발표 예정인 오 호선 연장 예비 타당성에 대한 발표가 이번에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유월에 진행을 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아마 대선 마치고 진행될 것으로 보이고요. 비씨값이 이제 좀 안정적으로 나온다면 오 호선 연장 사업은 진행이 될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고요. 비씨값은 말 그대로 사업성이 있냐, 이거를 일과 영으로 이제 기준을 잡아가지고 일에 가까우면은 사업성이 있는 거고요. 영에 가까우면은 이제 사업성이 없는 겁니다. 현장 인근의 분위기는 상당히 좀 기대감이 높아요. 이쪽 지역에서는 사업의 진행을 좀 긍정적으로 이제 시장에서는 좀 바라보고 있는 편이다. 오 호선이 연장되면은 한강 시네폴리스 사업지로 이제 오 호선이 정차하기 때문에 상당히 이게 호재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또 상승은 보너스가 되겠죠. 그리고 아직은 좀 먼 이야기지만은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이 지티엑스 A 노선의 킨텍스역까지 연장 사업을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 사업도 좀 오래됐어요. 결국에는 뭐다? 진행은 하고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이 부분이 진행되고 사업을 착수한다면 한강 시네폴리스를 또 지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한강 시네폴리스의 가치가 많이 올라가겠죠, 여러분들. 아래 이미지 보시면은 여러분, 이 오퍼스 한강 스위첸 여기 사업지가 여기 있고요. 지금 이제 오 호선 연장이 되면은 시네마 폴리스역이라고 여기 되어 있죠. 이미 이제 이 계획안들이 나와 있거든요. 요 라인이 검단 신도시까지 들어가는 겁니다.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이 쭉 연장이 되면은 걸포 북변역을 지나서 여기 시네마폴리스역을 지나서 킨텍스역까지 이동을 하게 됩니다. 메신저 조용화의 정리화면입니다. 앞단에 있는 내용들이 조금 정리가 안 됐다, 이해가 안 됐다 그러면 이 정리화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겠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꼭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첫 번째, 복합산업단지 개발로 전국 청약 분상제 아파트로 진행이 된다. 바로 한강시네폴리스 케이씨씨 스위첸이다. 또는 오퍼스 한강 스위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한강 라인으로 이 직주 근접에 되게 특화된 지역입니다. 한강을 도보로도 이용이 가능하고, 하지만 제가 이거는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한강 라인이 보이는 view는 없어요. 한강 view가 보이는 아파트는 또 따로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또 어, 내용이 명확하게 나오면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빠르게 말씀드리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교통호재는 일단 참고하자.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서울 지하철 오 호선이 이제 연장되는 예타 발표가 있다. 요게 이제 확정이 되면은 아마 뭐 한강시네폴리스 이 케이씨씨가 좀 관심도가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연장도 시간의 지남에 따라 이제 진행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근데 이 부분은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네 번째는 신도시별 평당가를 보니까 대략적인 평당 예상가는 한 이천만 원 선으로 나오겠구나. 모집 공고가 아직 나오지 않다 보니까 일부 이제 이천만 원 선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 될 수 있겠구나. 좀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풍무역세권 개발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진행이 됩니다. 이거는 정말 관심을 갖고 주목을 하셔야 돼요. 이것으로 인해서 이 풍무역 인근이 천지개벽을 할 겁니다. 저도 되게 관심이 있게 많이 보고 있는데 신도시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지만 이 개발 사업이 김포에서 계속 숙원한 사업이기 때문에 진행이 될 겁니다. 근데 이게 이번 올해 하반기부터 박차를 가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하고도 계속 같이 공부를 할 거고, 이 지역은 여러분들 지금까지 뭐 부천 대장 신도시도 못했다, 하남 교산도 못했다, 뭐 검단 신도시도 못했다, 앞에 있는 신도시에 청약은 하고 도전했지만 안 되신 분들은 이번 풍무 역세권 정말 관심 있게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 금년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기본형 건축비 인상 발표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매년 삼월하고 구월에 해요. 정기 고시되는 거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곱 번째, 오퍼스 한강 스위첸 사업지는 전국 청약으로 진행이 되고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타 지역에서 진행되는 이 민간 분양보다는 저렴하다는 게 결국 팩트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한강뷰까지는 아니지만 한강라인을 이용해서 좀 빠르게 서울 진입과 한강공원까지 이용하면서 오 호선 호재도 같이 알아봤는데요. 확실히 이 김포 내의 숙원 사업이라 그런지 한강 시네폴리스 케이씨씨 스위첸을 시작으로 앞으로 좀 많은 변화가 있을 동네임은 확실해진 것 같습니다. 이번에 한강 시네폴리스 케이씨씨 스위첸으로 내 집 마련 고려하시는 애독자님들은 메신저 조용화 이 정리하면 영상을 꼭 다시 한번 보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분양가 상한제이다 보니까 이 모집 공고가 나오는 대로 같이 또 보면서 우리 꼭 체크해야 되는 부분을 좀 같이 다뤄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항상 애독자님들 생업에 바쁘시더라도 저랑 같이 지금처럼 꾸준히 공부하면서 내 집 마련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메신저 조용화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깨끗하고 건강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신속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그럼 우리 또 만나요.